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출애굽기 14장 30절에 그 생명의 홍해, 죽음의 홍해, 이 홍해에 대해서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명 깊게 본 영화 있습니까? 저는 그 십계라는 영화를 보면서 그 홍해가 쫙 갈라지는데요, 제가 감동을 받았습니다. 근데 오늘 이 홍해의 사건을 보면서 우리가 한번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여러분, 그 출애굽할 때 그 홍해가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오늘 출애굽기 14장 30절처럼 생명의 홍해였지만 그 뒤를 따르던 애굽 군대는 그 홍해가 죽음의 홍해였습니다. 똑같은 홍해인데 그 홍해가 하나님을 따르는 자들에게는 구원의 홍해요, 생명의 홍해요. 그렇지 못한 자들에게는 죽음의 홍해였다. 또 하나님의 인도를 받았는데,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아서 나아갔는데 죽음 앞에 이르는 거예요. 앞에는 홍해바다, 뒤에는 애굽 군대가 쫓아오는 거죠. 바로 백성들이 모세를 원망했습니다. 하나님이 인도해 줬는데 어떻게 우리를 죽이려고 하느냐. 하나님이 우리를 죽음의 코너로 모는 것 같이 느껴질 때가 있다. 그러나 그것은 나를 죽이는 것이 아니요 나를 살리는 것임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방송을 시청하는 여러분, 혹시 이 방송을 들으시면서 내가 죽을 것 같은 지금 그런 상황에 있는 분들 계십니까? 여러분, 이제 곧 거기가 생명의 홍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신약 성경에도 보면 베드로가 밤새도록 그물을 했는데 밤새도록 단 한 마리도 못 잡았다. 얼마나 그 슬픈 일에 한 마리도 못 잡고요. 집에 가면은 또 가정에서 그 장모님은 아프시고 말이죠. 그런데 그 한 마리도 못 잡는 그 순간이 사실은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나는 순간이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나에게 화가 변하여 복이 되어지는 일들이 성경에 얼마나 많이 있는가.
그래서 여러분, 미국의 1800년대 후반, 지금부터 한 100년 좀 더 전에 시카고에 큰 화재가 났어요. 시카고에 큰 화재가 나가지고요. 거기가 어디 화재가 났냐면 그 무디 목사님의 그 교회가 화재가 났습니다. 그 무디 목사님 미국을 그냥 뒤집어 놓으신 그 무디 목사님의 그 교회가 화재가 났을 때 기자들이 와서 그러는 거예요. 목사님, 그때 무신론자 기자가 그러는 거예요. 목사님, 하나님 살아계시는데 왜 교회를 불타게 합니까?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무디 목사님 뭐라 그러냐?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히려 잘 되었습니다. 우리가 어차피 교회를 다시 지어야 되는데 알아서 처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여러분, 똑같은 화재를 당하고도 어떤 사람은 아이고 망했다. 사실은 다 그렇죠. 거의 그렇죠. 이 교회 다니시는 분들도 이게 그러한 절망 앞에서. 그러나 역시 성령의 사람 무디 목사님은 틀렸습니다. 뭐라고 그러느냐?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롭게 더 크게 지을 수 있는 새로운 출발이 되어졌다. 여러분, 이런 축복이 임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 믿는다라는 것이 무엇이냐? 인생에 장애가 있고 인생에 어려움이 있지만 그것을 또 다른 시각으로 보는 것이 바로 예수 믿는 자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아까침에도 그 무신론자가 그런 질문했지만 그 무신론자 중에 유명한 분이 있잖아요. 헤밍웨이가 무기여 잘 있거라. 그 소설을 탁 썼는데 여러분 그거 보셨습니까? 무기여 잘 있거라를 보면 두 남녀가 비 오는 날 만나잖아요. 그리고 두 남녀가 헤어질 때 마지막에도 비 오는 날 헤어집니다. 그래서 무신론자였던 헤밍웨이는 인생을 눈물로 시작해서 눈물로 끝난다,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 헤밍웨이가 나중에 장총으로 자살하죠. 눈물로 시작해서 눈물로 끝난다고 생각했던 헤밍웨이지만 오늘 이 시간 우리 예수 믿는 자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늘 인생은 눈물로 시작하지만 웃음으로 끝나는 것이 바로 예수 믿는 자의 모습이다. 오늘 나를 죽일 것 같은 그 홍해가 오히려 나를 살리는 홍해가 되어진다는 것을 믿는 것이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의 올바른 모습이다. 요셉을 보세요, 여러분. 요셉. 17살에, 17살 아직 사춘기잖아요. 17살에 종으로 팔려가가지고 얼마나 거기서 고생하고요. 감옥에 가서 고생하고 13년 만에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다른 사람 같았으면 내가 무슨 죄를 저질렀길래 내가 그 사람을 내가 가만 안 놔두겠다, 그렇게 할 텐데 그가 나중에 형들을 만나서 형님들 때문에 내가 오늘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하나님이 오늘 나를 이때를 준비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 감옥 같은 곳에 있는다 할지라도, 오늘 이 시간 종 같은 위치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시각으로 바라보면 그곳이 생명이요 축복의 장소가 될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존 홉킨스 대학에서요, 쥐새끼를 가지고 이제 실험을 한 거예요. 따뜻한 물에다가 쥐를 넣었더니 이 쥐가 막 60시간 동안 막 살려고 막 몸부림을 치다가 이제 익사를 하게 됐어요. 또 다른 쥐는 꽉 잡아가지고 못 움직이게. 그래서 움직이려다가 이제 아예 못 움직인다는 걸 알고 그냥 이게 탁 포기를 하니까 그 순간에 이걸 따뜻한 물에 쏙 집어넣었더니 애가 살려는 의지를 보이지 않고 그냥 생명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사람의 절망은 죽음에 이르는 병이다 그랬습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 여러분의 환경에 지배당하고 정복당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 환경은 창세기에 뭐라고 그랬어요? 지배하고 다스리고 정복할 뿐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부터 여러분이 주어진 환경과 인생을 지배하고 다스리고 정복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토스카니가, 여러분 잘 아시죠? 토스카니가 그 고도 근시였잖아요. 앞을 보지 못해서, 다른 사람 같았으면 하나님 내가 앞을 보지 못해서 이게 무엇입니까? 음악하는데 바이올리니스트였는데 그래서 그 악보를 다 외운 거 아니에요? 악보를 다 외웠더니 나중에 지휘자가 없을 때 그가 지휘를 해가지고 세계적인 지휘자가 되지 않습니까? 오늘 나의 약점이 오히려 강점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의 약점을 사용하여 주시는 주님, 그 약점을 원망하고 불평하면 그대로 인생이 끝나지만 그 약점을 하나님께 감사할 때 사도 바울이 나의 약함이 오히려 강함이 되어졌다. 오늘 그러한 축복이 여러분들에게 임하게 되시기를, 여러분 앞에 있는 홍해가 생명의 홍해요 축복의 홍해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드립니다. 감사합니다.